하나님의 주권이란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데 사용하시는 절대적인 권한입니다. 사람은 세상에 출생하고 싶으냐 않느냐는 질문을 받은 일도 없으며 내가 언제 어디에서 출생하고 싶으냐, 내가 백인으로 흑인으로 출생하고 싶으냐 라는 질문을 받은 일도 없습니다. 모든 일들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인간의 자율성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배척하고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갖는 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을 부정하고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가진 자는 시험이나 박해가 오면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신앙하며 중심으로 믿음을 가진 자는 어떤 시험이나 박해가 와도 끝까지 믿음을 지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행하심을 믿고 받아들이고 인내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14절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욥기 42장 2절 주께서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이사야서 14장 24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이사야서 14장 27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섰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예레미야 32장 17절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어떤 시험이나 박해가 와도 인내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